어려운 걸 고르셨습니다. 애교 369 게임. <laughs> 기존 369 게임 진행 방식과 동일합니다. 대신 369가 나올 때마다 박수를 치는 대신에 특별한 애교를 보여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벌칙은 걸리면 공개할게요. 이거 그대로. 내가 공개해주세요. 왜 니가 나한테 명령이야? <laughs> <웃음> <웃음> 그러면 두부터 저기부터 저기부터 아. 홍빈이 쪽으로 이쪽으로가 여기 저기부터 이쪽으로 여기서 이쪽으로 계이나 여기부터, 이쪽으로. <laughs> 여기부터, <넘는> <웃음> 여기부터, <웃음> 여기부터 <웃음> 오른쪽으로 홍빈 쪽으로 갈게요. 시작 아 <laughs> 이 <쥬> 그리고. <치니, 치니>. 어? <뿌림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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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는 뭐 포이만 나를 무시하는 거야 아니면은 막보원준저알빛을 무시하는 거야? <뿌림> 다시 하자고, 그럼 제가 친하게 얘기 하나 보여주면 다시 하자고. 걸린 멤버는 번호를 뽑아서 별빛 속으로 가서 별빛의 초상화를 예쁘게 그려주니다요더 예쁘게 그리지 않으면 유지한 법이에요? 비량 최대한 발휘해서예쁘게그려주시요 비량을 내리세요. <laughs> 살고 싶은 비량을 내세요. 그멜빛이 초상화가 마음에 안 들면 태국이 애교를 좀 친하게 한번. 그는 동안 언어를 모아서 그분의 초상화를 몇 번인가요? 84번, <laughs> 84번, 누4세요네 就是那。